보통 자동차 특수 실내 클리닝이나 total steam deep cleaning 패키지를 할 때 워낙에 바빠가지고 중간 영상을 잘 안 올립니다. 그런데 이 차가 십이일 날 두 시에 입고 해가지고 그날 제가 시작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최초에 전화 통화할 때 고객님께서 실내 세차를 원합니다. 이천십이 년식 에스엠쓰리고 어, 어, 실내 세차가 아니고 실내 클리닝 혹시 아니세요? 다시 물으면 예, 실내 클리닝 할 겁니다 해서 이제 정보를 보내드리고 다 읽어보시고 아, 맡겨도 되겠다 해서 이제 입고 됐는데, 이 차가 차 전체에 곰팡이가 슬었었어요. 문짝부터 그냥 전부 다 플라스틱에는 곰팡이가 굉장히 잘 붙습니다. 가죽 시트 이런 데까지. 그런데 우리가 육안으로 보통 안전벨트 이런 거에는 뭐 곰팡이 있는지도 잘 모르죠. 지금은 반딱반딱하죠. 이거는 스팀 딥 클리닝을 여러 번 했습니다. 최초의 흡연차가 아니라고 했는데 흡연 흔적들이 나왔고, 담배꽁초가 많이 나왔고, 또 특히 안전벨트 작업할 때 니코틴 흔적이나 새까만 흔적들이 많이 나왔고, 그리고 바닥재, 지금 바닥재가 없죠. 워낙에 침수가 많이 됐어 가지고 다행히 운전석 저쪽에 배선 뭉치가 있는 한일잭 뭉치가 있는 쪽에 침수가 안 돼서 그동안에 문제, 문제 없이 그래도 운행을 했던 거예요. 침수의 원인은 이건 참 밝혀내기가 애매한데 잠깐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 어, 일반 자동차가 현대기아 기준으로 이렇게 방음재가 여기까지 보통 안 내려와요. 보통 여기서 끊어지거든. 이게 르노 삼성 자동차를 만지기 다 싫어하는 이유, 안 그러면 이런 경우에 이게 탈착하기 힘들단 말이죠. 대시보드 내리는 것도 작업이 만만치 않고, 연식이 오래됐는데 대시보드 탈거를 해버리면 견적이 엄청 나오고 작업 기간도 엄청 늘어나죠. 그리고 작업자가 일반적으로 정비소에서 이런 경우에 사실은 클리닝 없이 물만 닦아내고 부품만 교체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도 어, 빅스타 디테일링님 샤인모터스 소개로 쉐보레 말리부차, 그런 차가 참 애매했어요. 어, 차에 냄새, 뭘 쏟아서 냄새가 나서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아는 지인이 쉐보레 서비스센터에 있어 가지고 플로잉 메탈을 교체를 다 했다. 어. 그리고 뭔가를 뭐 어디서 가서 또 클리닝을 했다.
근데 안 한 게 안전벨트 클리닝 안 했고, 천장 클리닝 안 했고, 에바 클리닝 안 했고, 그러니까 차 안의 냄새의 원인을 다 잡아내지 못하는 어설픈 정비와 어설픈 클리닝을 한 다음에 또 나니까 이제 또 최종적으로 전화를 하죠. 남이 어, 똥 싸놓은 거 최종적으로 이거 하기가 보통 힘든 거 아니거든요. 근데 견적을 하나씩 넣으니까 이게 이제 또 더 피곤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시트에 물 쏟았기 때문에 시트 껍데기를 다 벗겨 가지고 하는 작업이면 특수 스팀 클리닝 전체 토탈에서 부가적으로 따로 옵션이 붙는 거죠. 어디인지 맡겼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경우는 일단 전화 통화할 때 너무 피곤해요. 또 컴프레서 좀 끄겠습니다. 이 차는 지금 오늘, 오늘 십칠 일 자, 이렇게 클리닝을, 천장 클리닝을 하지 않는 이유가 이 바닥재 자체에 제가 이 몸이 안 좋기 때문에 앉거나 하면 이 제대로 앉아서 천장을 작업하기가 불편해요. 그래서 바닥재를 완전하게 조립을 한 다음에 하기로. 그리고 스폰지 같은 경우는 물이 젖어서 그냥 떨어내면 이렇게 다 떨어져요. 저기 보면 균열되어 있죠. 이게 다 이제 또 말릴 때도 문제인데 이 전체 두께감이라는 게 얇아서 드러내면서 찢어지고, 그리고 말릴 때도 이걸 다 말릴 수가 없어요. 그냥 찢어서 어, 세탁망에 넣어서 탈수시켜 가지고 세탁해 가지고 말리다 말리다가 또 걸레나 수건으로 누르고 짜고 스팀기에 누르고, 자, 이런 과정들이 너무 반복되고 햇빛에 말린다고 하면 말리는 게 아닙니다. 이게 대충 말리다가 습기가 있으면 또 다시 곰팡이 생기고 또 냄새가 쾌쾌한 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이런 클리닝 경우가 굉장히 힘들어요. 수입 차량들이 해마다 침수차들이 전화가 와요. 이유는 그거죠. 굉장히 싸게 대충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는 개념. 그러니까 카푸어족이죠. 지금 이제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나눠진 게 이제 카푸어족들 그나마 없어졌다. 자, 그래서 이제 스폰지 패드하고 나머지를 다 건조한 다음에 조립을 했고, 지금 이제 천장 작업하려고 권테크 이제 스팀 석션기를 제가 또 이게 잡기 좋게 배드민턴 그립을 하나 더 하고, 어제 저 그저께 권테크 공장에 가서 받아온 부직포 테이프 붙이고, 여기가 원래 안에 어 일반 물호수가 없는데 제가 집어넣고 다시 이렇게 또 덜 뜨겁게 주둥이에도 없는데 또 감싸고, 그래서 작업자가 일을 해보고 불편하면 작업자가 보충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flooring 매트는 뭐 이게 엄청나게 담배 담배 꽁초들이 있고 여기에서 바퀴벌레가 나오고 보조석은 거의 침수 정도가 아니고 그냥 젖어 있는 상태고, 순정 매트 뒤에도 물기가 흥건했고 순정 매트는 버렸고 코일 매트는 고객님이 주문을 하셨고, 이거는 또 다시 스팀 석션기로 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자, 트렁크 같은 경우는 자, 휠하우스 방음제 카바를 벗기니까 바퀴벌레 애미하고 새끼가 튀어나왔다. 자, 그래서 잡았다. 그리고 못 잡더라도 다 구멍구멍 쏘았기 때문에 안에서 죽은 거 할 수 없습니다. 자, 과연 물이 어디서 들어갔을까 하고 제가 테일 램프, 보조석 테일 램프를 떼봤거든요. 자, 이게 사고차가 아닌데 원인 분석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사고차면 이 샤시 이 부분이 찌그러져 가지고 이런 고무 패킹의 틈새에서 비가 많이 올 때 들어가는데, 어, 이 차가 십 년 제조죠. 아까 다른 뭔가 스폰지 뒤, 뒤집어 보니까 제조된 부품 날짜가 이천십 년 시월 이십삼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이는 흙 먼지 찌꺼기 쌓임이 여기에 엄청났었거든. 그럼 제가 추론하는 건 뭐냐면, 우리 하수구가 여름에 장마비에 폭우가 내리면 배관이 좁아서 넘치잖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여기에 찌꺼기가 엄청났었거든. 이렇게, 이렇게 쌓였어요. 그냥 수북히. 그럼 여기가 이 틈으로 지붕에서부터 빗물이 쭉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해서 뒤로 쭉 자세 빠져야 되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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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뒤에도 녹이 있는 거 저 철분 제거하고 클레이바로 다 닦아내서 지금 쇳가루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열어보면 물 들어온 자국을 뭐 찾아내기가 참 애매했어요. 근데 녹물은 이렇게 가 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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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지금도 녹이 피어 있죠. 이렇게 해서 이 밑으로 해서 저기까지, 저기 앞쪽까지 다 내려갔다. 트렁크에 뭔가를 쏟으면 이런 구배진 샤시 구조로 인해서 어떤 국물이 이 경사를 따라서 운전석 쪽으로 다가갑니다. 그게 이제 냄새가 올라오는 거죠. 이거를 이제 찾으려고 애를 썼는데 사고차 같으면 된번에 찾아내죠. 보통 사고차는 정비업소에서 이렇게 스팟 용접을 하거나 아니면 뭘 땜빵을 하거나 아니면 대충 해가지고 이런 이음 자체가 제대로 이런 재질로 이렇게 코킹을 안 해가지고 거기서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트렁크 weather strip 고무 같은 경우도 탄탄하고 찢어진 데도 없고, 어쨌든 제가 의심컨대 여기에 쌓인 오염물이 너무 많아서 빗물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타고 위로 넘쳤다, 그렇게 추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행히 다른 이상은 없었고, 자, 이런 것도 다 스팀 딥 클리닝을 했고 다 클리닝 했습니다. 자, 여기 트렁크 칸막이도 스팀 딥 클리닝. 제가 말하는 스팀 딥 클리닝은 말 그대로 스팀을 쏘아서 백십 도가 되는 스팀이 회전을 하면서 오염이 있는 어떤 모재를 때려서 저기 이격이 보이는 트윈 모터의 청소기가 흡입을 하는 겁니다. 특히 flooring mat 같은 경우는 이 장비의 효과가 워낙에 강해서 일을 할 때마다 거의 감탄을 하죠. 감탄. 여기 보면 구멍이 두 개잖아요. 이게 회전을 해서 여기서 스팀이 쏟아 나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는 집수기, 청소기로 들어가고 여기는 스팀이 들어가는 구멍입니다. 이게 아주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made in Korea입니다. By 권테크 made in Korea. 이상하게 부산의 디테일링 샵에는 저걸 사용을 거의 안 한다 그러고 강원도나 다른 전라도 지역 이런 쪽에는 엄청나게 사용을 하는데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부산이 워낙에 경기가 어렵고 이게 부산이 탈부산 하면서 인구도 줄었고 그 정치하는 놈 새끼들이 완전히 부산을 개판으로 지금 만들어가 부산이 살기가 힘든 도시가 되면서 이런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남은 거는 어, 시트도 다 클리닝 했고요. 아시다시피 이런 부직포가 있는 재질도 스팀 딥 클리닝을 합니다. 시트 아래 등받이, 자, 시트 등 뒤에 우리 에스유브이 투싼이라는 거 보면 등받이 있잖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시트가 제껴지는 경우, 현대 아이쓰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쿠페 타입 제껴지는 경우, 그리고 시트 보면 시트 아래도 이런 부직포가 있죠. 이런 경우도 냄새가 다 곰팡이가 생기기 때문에 다 딥 클리닝 했습니다. 지금 이제는 이 flooring 매트를 어, 넣어야 되고, 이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디테일링 샵에서 아, 이거 클리닝 하기 싫다 하면 구입하면 됩니다. 아반떼나 기준으로 뭐 십일, 이미만원 하고 뭐 전체 토탈 클리닝에 공임이 뭐 포함될 수도 있고 추가될 수도 있지만, 그러면 클리닝하는 비용이 조금 줄어들거나 줄어들지 않아도 작업자는 힘이 덜 들겠죠. 하지만 이것도 산업 폐기물이고, 제가 그제 이런 비슷한 걸 자르다가 이게 칼에 이게 살이 벌어졌거든요. 이제 아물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때 그 병원 가서 차라리 꿰맸어야 되는데 이게 퍽 벌어져 가지고 지금 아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어쨌든 운전자가 오래된 차를 계속 타실 수 있게 detailer는 양심껏 쓸 수 있는 부품은 다시 재활용하고, 이 스폰지 같은 거 그, 그렇죠. 일반 차라리 다른 뭐 현대기아처럼 전부 뭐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으면 참 편할 건데, 이것도 뭐 구입해서 하면 부담이 되니까. 그리고 이 차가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여기 보면 부품을 구입을 했어요. 어, 스페어 부품. 왜 했냐면 이게 저기 있는 flooring 매트를 바닥하고 고정하는 부품이자 이 시트가, 이 열 시트가 여기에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그런데 쉐보레 차도 마찬가지고 이 르노의 들어온 놈들도 마찬가지고 이놈을 풀 때 뭔가를 쉽게 제껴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원리가 아닙니다. 거의 강제로 뺄 수밖에 없는데 빼다 보면 복불복이에요. 세 개는 부러지고 한 개는 살았고, 이 부품을 이제 주문을 하러 가니까 어, 르노 대리점 서비스 대리점에서 열 개를 미리 주문하랬다 하더라고. 이 이유가 뭐냐면 쉽게 부러지는 것이다. 그런데 이 부품값이 웃깁니다. 어, 어처구니없게 다른 데서는 다른 부품은 너무 비싸게 받으면서 이 부품 하나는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 사실 천만다행이죠. 자, 그래서 이거는 뭐 부품값 추가 없이 제가 그냥 해드려도 되는 거고. 자, 문제는 자, 이제 천장 클리닝을 해야 되기 전에 천장 보세요. 이게 이제 곰팡이도 안 잡고 흡인을 안 하셨다 했는데 흡인 흔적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flooring 매트에 담배빵도 나왔고, 이렇게 해서 이 작업을 할 겁니다. 어, 이것만 하고 건조하고 이제 하나씩 조립하면 이 차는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밖에 보여드릴게요. 이제 천장 클리닝을 하면 천장 클리닝 한 오염물이 나오겠죠. 그리고 지금 이거는 이제 flooring 매트, flooring 매트를 깨끗이 빨고 또 한 번 더 스팀 딥 클리닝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같은 경우는 또 어떤 물이 나오냐, 어떤 물이 나올지 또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반 세차장에서는 이게 소비자한테 보여줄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일반 뭐 실내 클리닝 하는 데서는.
자, 보세요. 플로어매트를 잘 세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오염물이 모래하고 다시 나오죠. 특히 운전석 발 디디는 쪽에 있는 오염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차에서는 어떤 오염들이 많이 나왔을까요? 이게 재미납니다. 이게 안전벨트에서 나온 거예요. 미, 미, 믿기지 않겠지만 안전벨트 클리닝 할 때 니코틴도 그렇고 안전벨트에서 나오는 오염물이 새까맸거든. 그리고 이게 그거죠. 어, 보조석에 물이 흥건하게 찰랑찰랑 차 있었고, 그리고 운전석에도 당연히 스폰지가 다 먹고 있었고, 그래서 이걸 다 여기 이, 이, 이 집수기로, 권테크 집수기로 빨아내서 여기다 부은 겁니다. 그러니까 스폰지 그스름이 자국들이 다 있죠. 떨어진 거 스폰지 조, 조그만 거 금형이 이게 대충 봐도 이게 이십 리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침수차가 아닌데도 빗물이 들어가서 이십 리터가 넘는다. 또 재밌는 거, 이게 부였죠. 이거 이거는 트렁크에 녹물하고, 자, 이거 이제 녹물을 또 클리닝한 거, 그리고 대신 재미난 거, 이거 쇼츠 올리니까 삼천오백 명이 봤던데 전부 르노, 르노 삼성차 요거, 요걸 하더라고요. 이거는 <laughs> 에어컨 필터가 원래 사각입니다. 정비사들이 글로브박스 뜯기 싫어가지고 억지로 쑤셔 넣은 거예요. 그러면 사각형에서 이거 라운드지고 모양이 삐뚤삐뚤한 쪽으로는 먼지가 많이 들어가겠죠. 그 먼지가 이겁니다. 또 흙 먼지가 아니 밖에 먼지가 이거예요. 예, 르노 차 타는 사람들은 참 이런 어려움이 있다. 그리고 이게 에바클리닝, 르노차 에바클리닝을 야간에 하는 이유가 이게 끝없이 계속 새까만 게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 년식 에스엠쓰리 그냥 실내 클리닝인 줄 알고 입고를 받았는데 폭우 때 엄청난 곰팡이가 생겨서, 그리고 바닥에 물이 흥건한지도 모르시고 실내 클리닝을 맡겼는데 침, 침수차처럼 됐다. 자, 그리고 작업을 하면 이 정도의 오염물이 나온다. 일반 실내 클리닝에서는 이런 오염 배출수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자, 권테크 특수세차 장비를 사용하는 특수세차 전문 시공점 권테크 스팀 특수세차 장비로 몇 가지가 안 돼 보이지만 많이 있는 곳도 있지만 메인의 장비를 가지고 이렇게 복잡한 일들을 합니다. 자, 이 플로어매트에서 가장 많은 오염들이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스팀 석션기를 가지고 더 안전하게 제가 이제 뜨겁지 않게 만들었죠. 자, 천장 스팀 클리닝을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이상 실내 클리닝의 세분화, 실내 클리닝의 전문화, 그리고 특수 세차와 특수 실내 클리닝, 일반 세차와 흔한 스팀 세차와 다른 수준, 자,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작업 중간에 설명드렸습니다. 자, 좋은 주말 보내시고 일교차가 심하고 지금 바람이 거세게 붑니다. 내일 날씨가 많이 춥다고 하니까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